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룻기서 1장의 상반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살펴보는데 제가 1절과 2절 말씀만 봉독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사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유하더니. 오늘 말씀은 사사시대에 있던 말씀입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통치하던 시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선지자나 왕이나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사시대는 그때 하나님께서 꼭 필요할 때 사사들을 보내가지고 말씀하시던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통치하던 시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유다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다 베들레헴. 유다는 찬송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 신령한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베들레헴입니다. 또 베들레헴은 야곱의 11번째 아들 베냐민을 거기에서 베냐민을 야곱의 아내 라헬이 거기에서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처음에 베노니라고 말했습니다. 베노니는 슬픔의 아들입니다. 슬픔의 아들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야곱이 승리하는 것을 알게 된 야곱이 기쁨의 아들이라고 해서 베냐민이라고 했습니다. 그곳입니다. 그곳은 예수님께서도 태어나신 곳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내게서 한 다스리는 목자가 나와서 내 백성을 인도하리라. 하나님의 왕, 우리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유다 베들레헴에 있는 한 사람이 엘리멜렉입니다. 이름은 엘리멜렉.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나의 왕. 이름 참 좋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 우리의 왕. 또 우리는 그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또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고 또한 우리는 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에서 주인과 종의 관계, 거기에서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왕, 하나님이 함께 통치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그런 귀한 이름을 가진 이 엘리멜렉이 그 아내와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모압 땅에 내려갔다는 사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왜 내려갔느냐? 성경에서는 흉년이 들었다 했습니다. 흉년. 어떠한 흉년이 들었을까요? 이스라엘은 나의 왕, 하나님은 나의 왕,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함께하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데, 그러한 것을 둔해서 느끼지 못했을 때는 우리가 모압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신앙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이 모압 땅은 어떠한 땅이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이끌어냈을 때 동굴에서 롯의 두 딸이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먹이고 관계를 가져서 육적인 생각으로 열매를 맺었던 그런 모압 족속입니다. 모압 족속은 육적인 행복을 소망하는 그러한 모압 땅입니다. 모압 땅은 보기에는 양과 소를 기를 수 있는 초원이 많은 곳입니다. 굉장히 육적인 양식을 잘 풍요롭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보기에도 육적인 양식이 풍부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모압 백성을, 모압 사람들이 믿는 그 신, 그모스 신입니다. 그모스 신은 물질의 풍부, 많은 것을 풍부하게 해준다는 그러한 신을 믿는 그 모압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겉으로 봐서는 그들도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은 육적인 보이는 것에 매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통과하면서 마지막으로 모압 땅을 통과하게 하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했던 사람들이 모압 백성들입니다. 그들도 모압 백성도 하나님을 믿는다 했지만은 육신적인 풍부함에 하나님의 참된 그 광야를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고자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압 백성들처럼 그런 방해해서는 하나님의 길을 가는 사람을, 진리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을 우리가 방해해서는 안 되겠지요. 근데 우리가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와 두 아들과 같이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을 때 이 모압 땅에 와서 10년이 지난 다음에는 이 엘리멜렉이 죽고 말론과 기룐이 죽고 또 두 자부 오르바와 룻만이 나오미와 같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어려운 상황에서 왔을 때 나오미는 예루살렘 베들레헴에, 유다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셨다는 기쁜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오미처럼 비록 유다 베들레헴에 있어서 흉년으로 잘못 생각하고 모압 땅에 왔지만은 실패했지만은 다시금 하나님의 음성을 어느 곳에서나 듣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오르바와 룻과 같이 동행하면서 나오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을 다음 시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